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아, 저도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참 노심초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이죠, 한미일보의 박주현 변호사 칼럼이 경종을 울립니다. 정말 심금을 울리네요. 여러분들 끝까지 진지하게 들어보시길 바라면, 바라고요. 또 많은 이들에게 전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칼럼 소개하겠습니다. 글 제목은요, 다보스의 천둥소리, 그리고 세계 부정선거 카르텔의 종말. 정말 가슴이 뜨겁습니다. 거짓의 성벽은 무너졌다. 이제는 한국이 응답할 차례다. 스위스 다보스, 소위 세계 경제포럼이죠. 더블유이에프라고 불리는 그곳은 오랫동안 글로벌 엘리트들의 사교장이자 세계의 질서를 그들 입맛대로 재편하려는 딥스의 본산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사실은 저도 스위스 다보스 세계 경제포럼의 회의에 참여하는 것이 사실은 제 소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경제포럼에 참여하는 경제인들은요, 몇십억, 몇백억을 주고 참여하거든요. 그러나 저는 돈은 없지만 하여튼 여기 세계 경제포럼에 가는 게 꿈이었는데 아직 꿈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세계 경제포럼 꼭 좋은 곳만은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네. 엘리트들의 사교장이라고 <laughs> 보는 거죠. 그리고 딥스입니다. 딥스. 딥스의 본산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 실체를 알고 보니까 이제 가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자, 그들은 샴페인을 터뜨리며 세상에서 벌려놓은 오징어 게임을 보며 그들만의 아젠다를 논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포럼의 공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예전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긴장감, 아니 공포가 그곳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등장입니다. 그리고 그가 던진 사자후 때문입니다. 거짓의 심장부에서 선포된 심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보스를 찾은 것은 그들과 타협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간 것은 바로 호랑이를 잡기 위해서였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그는 그곳에서 단순한 연설이 아닌 사실상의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부정선거에 가담한 자들을 끝까지 추적하여 수사하고 기소하겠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히 미국 내 정치 상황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국경을 초월하여 민주주의 시스템을 해킹하고 여론을 조작하며 선거라는 신성한 주권 행사를 유린해온 글로벌 부정선거 카르텔을 향한 조종입니다. 거대한 거짓으로 쌓아올린 그들의 바벨탑이 뿌리채 흔들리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에어포스 원의 회항입니다. 그 극적인 시그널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 거대한 드라마의 양념처럼 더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앤드루 공군 기지에서의 에어포스 원 회항 소동이었습니다. 언론은 이를 단순한 해프닝이거나 기체 결함 등으로 축소하려 들겠지만 이 흐름을 읽는 이들에게는 그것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첩보 영화의 한 장면처럼 급박하게 전개되는 물밑 작전과 보이지 않는 전쟁의 단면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적들에게 혼란과 공포를, 지지자들에게는 모든 상황이 통제하에 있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주는 고도의 심리전일 수도 있습니다. 현실은 언제나 헐리우드 블록버스터보다 더 극적이고 치밀합니다. 무너지는 거대한 거짓의 카르텔. 지금껏 세계를 지배해온 진실이 아니라 조직화된 거짓이었습니다. 언론과 빅테크 그리고 부패한 정치 세력이 결탁하여 만들어낸 매트릭스 속에서 대중은 눈과 귀를 가리운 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행보는 이제 그 매트릭스 전원을 내리겠다는 의지입니다. 거대한 거짓 카르텔은 이제 아웃입니다. 더 이상 그들의 은밀한 회합이나 조작된 데이터가 통하지 않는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부정선거라는 썩은 환부를 도려내지 않고는 자유세계의 미래가 없음을 천명한 것입니다. 깨어난 시민들이여, 국제적 흐름에 올라타라. 이제 시선은 한반도로 향합니다. 대한민국 역시 부정선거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정확히는 아시아 공항 허브가 허브가 된 영종도 공항, 세계적인 인터넷과 통신의 발달로 인해 한국은 세계 부정선거의 허브, 중공의 부정선거 일대일로의 도구 또는 기지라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콩고 시민들이 자국의 부정선거 책임을 묻기 위해 한국선거관리위원회와 인천 에이유에프 본부를 방문했던 것은 심각한 사실입니다. 그렇죠. 콩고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었어요. 한국 인쇄소에서 타국 대통령 선거에 위조 투표지를 만들었다는 증언과 사진도 나왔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음? 이에 대해 수많은 한국 시민이 아스팔트 위에서 진상규명을 외쳐왔으나 거대한 침묵의 카르텔에 막혀 목소리는 메아리에 그치곤 했습니다. 수많은 증언과 증거들도 억지로 억지로 덮여왔습니다. 여러분 뭐 아시는 분도 많지 있겠습니다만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사일오 선거지요. 그때부터 엄청난 부정선거를 저질렀지요. 그래서 민경욱 의원과 황교안 전 총리가 부정선거를 외쳤습니다. 수없이도 외쳤죠. 예. 그러나 거대한 침묵의 카르텔 속에 막혀가지고 목소리는 메아리에 그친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제 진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선관위의 문제점과 중국 등 국제연대 가능성을 알리며 비상계엄을 하였지만 도리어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을 당하고 구속이라는 역공을 당했습니다. 얼마나 그 카르텔이 큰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을 한 거는 헌법 칠십칠 조에 의해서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서 구국의 결단으로 비상계엄을 한 겁니다. 이것이 반, 국제 부정선거 카르텔이 얼마 있으면 나올 겁니다. 이것이 나오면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영원한 영웅의 위대한 대통령으로 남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그 부정선거의 진실을 알기 위해서 비상계엄의 당위성은 바로 부정선거였습니다. 그래서 국회 국회에는 이백팔십 명, 선관위는 삼백 명, 오히려 여러분 비상, 진정한 국헌문란 내란죄가 된다면 수천 명의 병력을 동원해서 헌법기관을 완전히 마비시키고 폭동이 일어나야 국헌문란이고 내란죄가 되는데 전혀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외치는 바입니다. 내란죄는 국헌문란이어야 됩니다. 헌법기관을 마비시키고 폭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나 두 시간 만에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사당에 들어와서 계엄을 두 시간 만에 해제했다는 사실입니다. 유혈 사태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천이백 명의 민노총이 국회를 장악했다는 사실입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밝혀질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세계적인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부정선거 척결은 이제 거스를 수 없는 국제적 대세가 되었습니다. 트럼프가 쏘아올린 이 거대한 척결의 신호탄은 태평양을 건너 한국에도 곧 도착할 것입니다. 닿을 것입니다. 비겁하게 카르텔의 꼭두각시 역할로 수많은 부정선거 증거들을 외면한 채 부정선거를 덮어왔던 한국의 사법부도 이제는 태세를 바꿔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입법부 장악됐죠? 행정부 장악됐죠? 거의 사법부도 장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법관들, 일부 살아있는 법관들이 대한민국의 사법부 제도 태세를 분명히 바꿔야 합니다. 바로 당신들의 가족과 후손들에게 매국의 판결로 부정선거 카르텔에게 대한민국 주권을 팔아온 행위를 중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공직선거법에 의해서 선거소송을 삼십 일 이내 했습니다. 그러면 공직선거법은 수서법원인 대법원에서 육 개월 이내에 판결을 해야 되는데 올바른 판결이 안 됐습니다. 여러분, 대법관들이 그 당시 대한민국을 망친 겁니다. 부정선거 진실을 밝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사법부가 대한민국을 망친 겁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들이 현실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한국의 시민들이 더더욱 눈을 크게 뜨고 깨어나는 것입니다. 음모론이라 치부됐던 것들이 진실로 드러나는 순간 준비된 자들만이 그 변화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거짓은 빠르지만 진실은 영원합니다. 그렇지요. 어떻게 거짓이 진실을 이길 수 있단 말입니까? 세계적인 부정선거 척결의 파도에 한국도 편승해야 합니다. 그 거대한 정화의 물결 속에서 대한민국의 정의도 바로 세워지기를 기대합니다. 쇼는 끝났습니다. 이제 진짜 심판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박주현 칼럼을 추가로 제가 손평, 논평을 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는데, 대한민국이 살 길은 부정선거를 밝히는 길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선거, 이천이십사 년 사일공 선거 총선, 이천이십오 년 육삼 선거는 완벽한 부정선거였습니다. 저는 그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하고 한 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내용을 늘 자필로 써가면서 방송을 엄청나게 해왔습니다. 정말 고통과 고뇌의 시간이었습니다. 오직하면 제가 그걸 방송하면서 눈물을 흘려가면서 이 나쁜 놈들아, 이 범죄자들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노태악 위원장은 범죄자다, 범법자다, 중형을 쳐야 된다, 이렇게 외쳤겠습니까? 이제 부정선거 진실의 규명은 심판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재명도 하루빨리 내려와야 될 겁니다. 그리고 곧바로 재판을 받아야 할 겁니다. 그것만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는 길이라고 강력하게 외치는 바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일어나야 합니다. 싸워야 합니다. 뭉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겨야 합니다. 그게 진정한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통하고 또 심지어 엠비씨에서는 저를 음모론자라고 찍었지요. 저는 음모론자가 아닙니다. 진실을 말할 뿐입니다. 진실을. 그러면 나를 부정선거 음모론자라고 하면 너희들이 부정선거 진실을 밝혀라 이 말이야. 공직선거법에 의한 정상적이라는 걸 밝혀라 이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깔아 이거야. 서버를 깔아 이거야. 국민들에게 알려줘라 이거야. 그러면 그런 소리 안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통계학의 대수법칙에 의해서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학문입니다. 통계학은 사회과학 분야입니다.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난 육삼 대선에서 관외 사전투표는 진짜표 두 장에 가짜표 하나를 투입했습니다. 관내 사전투표에서는 진짜표 하나에 가짜표 하나를 투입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중앙선거관리원회 내부망하고 외부망이 연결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산 조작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돌아오는 유월 삼일 날 지방선거가 있어요. 사전선거할 때 지금 당장 공직선거법을 개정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사전투표관리관의 개인도장 찍는 걸 관철시키는 운동을 국민들이 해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수개표해야 됩니다. 전자개표가 아니라 수개표해야 됩니다. 대만처럼 말이지요. 그리고 사실은 사전선거를 없애야 되는데 없앨 수가 없습니다. 공직선거법 법에 나와 있으니까. 그러나 육삼 대선, 아, 육삼 지방선거 할 때 오 일 전에 사전투표를 하는데 사전투표를 하는 건 좋다. 개인 도장을 찍어라. 그리고 그 자리에서 개표해라. 이것을 국민 여러분들이 관철시켜야만이 공정한 공직선거법에 의한 투명하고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꽃이 뭡니까? 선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렇게 선거가 타락해서 되겠습니까? 부정선거가 있어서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들의 깨우침이 있어야 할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